여러분, 관계에서 가장 지치는 순간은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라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말이 통하지 않고 고맙다는 말 한마디 없이 요구만 늘어놓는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먼저 닳습니다. 그래서 참다 참다 어느 날 폭발하거나 반대로 자신을 탓하며 더 내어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두 방식 모두 오래가지 않습니다. 오늘은 감정을 소모하지 않으면서 품위를 지키고 동시에 관계의 주도권을 되찾는 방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1. 그들의 세상에서는 그들이 정상입니다. 이기적인 사람과 마주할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기대를 비우는 것입니다. 조금만 설명하면 알겠지, 이번엔 다르게 행동하겠지 같은 기대는 곧바로 실망으로 돌아옵니다. 상대의 세계관에서는 그 행동이 이미 정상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인정하는 순간 감정의 파도가 잦아듭니다. 바꾸려 들면 싸움이 되고 이해시키려 들면 소모가 됩니다. 인정하면 관찰이 시작됩니다. 인정의 기준은 간단합니다. 나와 다르다를 틀렸다로 바꾸지 마십시오. 다름을 틀림으로 단정하는 순간 상대를 고치려는 임무가 생기고 당신의 하루는 피곤해집니다. 반대로 저 사람의 규칙은 저렇구나 라고 정리하면 마음의 거리가 생깁니다. 거리가 생기면 선택지가 늘어납니다. 들어줄지 선을 그을지 우회할지 침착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쓸 수 있는 문장도 준비해 두십시오. 속으로 이렇게 말해 보십시오. 저 사람의 기준에선 가능하군. 하지만 내 기준에선 아니니 여기까지만 듣겠습니다. 겉으로는 불필요한 설교를 하지 말고 태도는 단정하게 유지하십시오. 설명으로 설득이 되지 않는 유형에겐 경계로 정리가 더 효과적입니다. 또 하나, 기록을 습관으로 만드십시오. 말로 주고받은 약속은 기억이 엇갈리기 쉽습니다. 그때 그렇게 말하지 않았냐 라는 공방이 시작되면 감정이 커집니다. 문자나 메신저, 이메일로 간단히 정리해두면 논쟁이 줄어듭니다. 이기적인 사람은 보통 기억을 유리하게 편집합니다. 기록은 그 편집을 제한하는 안전띠입니다. 마지막으로 관찰자 시점을 유지하십시오. 왜 저랄까에서 멈추지 말고 저 패턴이 반복될 때 나는 어떻게 대응할까로 시선을 돌리십시오. 사람을 바꾸는 일보다 패턴을 관리하는 일이 훨씬 현실적입니다. 패턴을 보면 대비가 가능해지고 대비가 되면 마음이 덜 흔들립니다. 이것이 품위를 지키는 첫 단계입니다.
2. 미안함이라는 무기를 그들에게 주지 마세요. 이기적인 사람은 부탁이 거절될 때 상대의 양심을 자극합니다. 그 정도도 못해줘요? 서운하네요. 같은 말로 죄책감을 건드립니다. 그 순간 미안해요가 자동으로 나오면 주도권이 바로 넘어갑니다. 미안함은 관계에서 중요한 감정이지만 경계가 약한 사람에게는 가장 쉽게 빼앗기는 자원입니다. 따라서 거절의 문장은 짧고 단단해야 합니다. 길게 설명할수록 약점이 생깁니다. 그날은 약속이 있어서요 라고 하면 그럼 다음 주는요? 가 이어집니다. 요즘 좀 바빠서요 라고 하면 그럼 끝나고 해요 가 돌아옵니다. 설명은 핑계로 해석되고 핑계는 협상거리로 변합니다. 원칙을 제시하십시오. 그 일은 제가 하지 않습니다. 그건 제 역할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어렵습니다. 이 세 문장을 그대로 사용하거나 응용하면 됩니다. 말투는 부드럽게 내용은 분명하게 하십시오. 목소리를 높이거나 표정을 굳힐 필요가 없습니다. 짧은 문장 뒤 한 박자 침묵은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상대가 말을 덧붙이며 밀어붙일 때는 같은 문장을 반복하십시오. 말씀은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어렵습니다. 같은 반복은 공격을 흡수하는 방패가 됩니다. 미안합니다 대신 쓸 수 있는 중립적 마무리도 준비해 두십시오. 도움을 드리지 못해 아쉽습니다. 지금은 진행이 어렵습니다. 조건이 맞을 때 다시 검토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렵습니다. 제가 알 수 있는 상황이면 그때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런 표현은 예의를 지키면서도 책임을 끌어오지 않습니다. 상대가 빌미를 찾지 못하도록 출구를 좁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계를 가치관으로 높이십시오. 나는 남의 요구로 내 일정을 바꾸지 않는다. 나는 역할 밖의 일은 하지 않는다 같은 나만의 기준을 분명히 정해 두십시오. 기준이 서면 판단이 빨라지고 판단이 빨라지면 쓸데없는 미안함이 줄어듭니다. 그때 관계의 균형이 잡힙니다. 3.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며 원하는 것을 얻으세요. 피할 수 없는 관계라면 전략이 필요합니다. 이기적인 사람의 관심사는 명확합니다. 내게 이득인가, 내가 돋보이는가입니다. 그렇다면 설득의 언어도 바꿔야 합니다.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이 일이 당신에게 가져다 줄 결과를 앞에 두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업무 협조를 구할 때는 상대가 얻는 이점과 내가 원하는 일을 한 번에 분명하게 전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자료를 오늘 오후 3시까지 보내주시면 내일 보고 때 모모팀과 함께 진행한 일로 소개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보고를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처럼 왜 지금 필요한지와 언제까지 무엇을 부탁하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반영되는지를 한 문장 안에 담습니다. 또 이번 건은 결과 보고서에 모모팀과 공동으로 표기하겠습니다. 가능하시면 수요일 오전까지 초안만 확인 부탁드립니다. 처럼 기록에 남는 방식으로 약속을 제시하면 협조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회의 자리에서는 내일 회의에서 첫 장의 협조 부서로 모모팀을 표기하겠습니다. 오늘 안에 숫자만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라고 말하는 식이 자연스럽습니다. 위 사례의 핵심은 도와주세요 라는 추상적 말보다 도와주시면 보고서, 회의, 메일에 이렇게 반영하겠습니다. 처럼 눈에 보이는 결과를 먼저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번 약속한 사항은 반드시 지키십시오. 약속이 지켜져야 다음번에도 같은 방식으로 깔끔하게 협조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경계와 전략은 함께 가야 합니다. 이 부분은 제가 도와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이 방향으로 진행하시면 원하는 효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처럼 안 되는 것과 가능한 대안을 함께 제시하십시오. 이기적인 사람은 완전히 거절당했다는 느낌에 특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문을 아예 닫기보다 여기까지는 불가, 이 정도는 가능처럼 작은 길을 하나 남겨두는 편이 부딪힘이 적습니다. 이렇게 하면 내 기준은 지키면서도 상대가 원하는 바를 다른 방식으로 풀 수 있습니다. 또한 거래의 질을 관리하십시오. 매번 최상으로 맞춰주지 말고 표준을 정하십시오. 이는 업무뿐만 아니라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부터 너무 많이 내주면 그게 기준이 됩니다. 표준은 일정과 범위 두 가지로 관리하면 좋습니다. 이 일정 안에서는 여기까지, 이 범위 밖은 별도 절차를 명확히 적어두십시오. 메신저 한 줄이나 문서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선이 분명할수록 밀어붙이기가 어려워지고 대화가 깔끔해집니다. 이기적인 사람에게 가장 불편한 환경은 선명한 기준입니다. 선명함이 곧 우아함입니다. 마지막으로 감정 대신 데이터로 대화하십시오. 지난 세 번의 협업에서 일정 지연이 반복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마감 이틀 전 중간 점검을 하겠습니다. 처럼 사실과 조치만 이야기하십시오. 평가나 훈계는 반발을 낳지만 데이터와 절차는 반박을 어렵게 만듭니다. 업무나 인간관계에서 품위를 잃지 않고 원하는 결과를 얻는 길은 언제나 명료함과 일관성 위에 있습니다.
그들의 세상에서는 그들이 정상입니다. 미안함이라는 무기를 그들에게 주지 마세요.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며 원하는 것을 얻으세요. 지금까지 이기적인 사람을 가장 우아하게 다루는 방법에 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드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